요즘 국내 전기차 시장 분위기가 좀 묘해. 현대차는 보조금 우위가 있는데도 수입 전기차 존재감이 계속 커지고 있어. 먼저 숫자부터 볼게. 작년 기준 국내에서 팔린 수입 전기차는 약 구만 대. 전년 대비 거의 두 배 가까이 증가했어. 그 중심에 있는 게 테슬라랑 비야디야. 특히 테슬라 모델 Y는 국내에서 오만 대 이상 팔리면서 단일 전기차 모델 일 위를 차지했어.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많이들 오해하는데 국내 전기차 보조금은 현대차가 수입차보다 더 유리해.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같은 국산 전기차는 보조금 감점이 적어서 체감 가격만 보면 여전히 경쟁력이 있어. 그런데도 왜 수입 전기차가 늘었을까? 이제 보조금이 결정 요인이 아니라 보조 요인이 됐기 때문이야. 쉽게 비유하면 이거야. 보조금은 할인 쿠폰이고 브랜드와 경험은 식당 맛이야. 쿠폰이 조금 더 크다고 맛없는 집을 가진 않잖아. 지금 수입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은 보조금 최대한 받아야지가 아니라 이 차를 타보고 싶다는 이유로 움직여. 테슬라는 전기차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이미지, 브랜드가 강하고 비와이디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충분하다는 가성비 메시지가 명확해. 그래서 보조금이 적어도 구매를 망설이지 않는 거야. 그럼 현대차는 국내에서 밀리고 있는 걸까? 정확히 말하면 모든 수요를 가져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야. 현대차 전기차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에는 강해. 하지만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이제는 첫 번째 전기차가 아니라 경험이나 입소문을 바탕으로 두 번째 전기차를 선택하는 시기가 온 거지. 이 구간에서는 가성비보다 경험과 차별성이 더 중요해져. 그래서 보조금 우위에도 불구하고 일부 수요를 수입 전기차에 내주고 있는 거야. 자, 이제 해외로 나가보자. 해외에서는 게임이 완전히 달라져. 현대차는 보조금도 없고 관세까지 있는 시장에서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어. 이게 가능한 이유는 단순해. 현대자동차 그룹은 수출이 아니라 현지화 전략을 택했어. 미국에선 에스유브이와 전기차를 현지에서 만들고 유럽에선 친환경 규제에 맞춘 전동화 모델을 내놔. 관세라는 벽을 정면 돌파가 아니라 아예 벽 안으로 들어간 거지. 그리고 최근 시장이 더 크게 반응하는 게 있어. 바로 로봇이야. 현대차가 로봇을 공개한 이후 주가가 계속 오르는 이유도 여기 있어. 로봇은 전시용 장난감이 아니라 공장 자동화, 물류, 그리고 자율주행과 연결되는 기술이야. 특히 현대차가 품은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로봇 기술의 핵심 엔진 같은 존재야. 시장은 지금 현대차를 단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모빌리티 로봇 에이아이 기업으로 다시 보고 있는 거야. 투자자 입장에서 정리해보면, 첫째, 전기차 시장은 이제 보조금 싸움이 아니라 선택 이유 싸움이야. 둘째, 현대차는 국내에선 방어, 해외에선 현지화로 공격 중이야. 셋째, 로봇과 자동화는 단기 실적보다 중장기 판을 바꾸는 변수야. 흐름을 같이 보면 숫자보다 방향이 보여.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만 눌러줘.